예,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정원을 찾아서 소개하고 여러분들이 힐링하기를 바라는 정원앤여행TV입니다. 오늘은 전남 구례에 있는 천개의 향나무 숲이라는 정원에 왔습니다. 같이 정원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입구가 좁은 나무 사이로 들어갑니다. 예, 넓은 잔디 정원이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카페입니다. 하늘도 맑고 참 좋은 날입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저 큰 나무가 금목서입니다. 이렇게 큰 금목서는 잘 보지 못했습니다. 금목서에 꽃이 피면 그 향기가 매우 은은하겠는데요. 금목서, 은목서가 이 정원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여기 정원의 이름은 천개의 향나무 숲입니다. 그래서 이 정원의 중심 나무는 향나무이고 아마 향나무가 1000그루쯤 있는 모양입니다. 꽃이 진 수국이 보입니다. 예, 역시나 수국이 이렇게 활짝 피었을 때 내년 여름에 다시 한 번 더 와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얼마 되지 않는 핑크 뮬리가 바람에 흔들립니다. 예, 이제 향나무 숲길을 산책해 보겠습니다. 곳곳에 정원을 꾸미는 장식품들이 많이 있네요. 그네 의자가 있고요. 또 정원에서는 장독이 독이 빠지지 않죠. 날씨가 좋은 봄, 여름, 가을에 오면, 특히 가족들과 오면 쾌적하고 넓은 이곳에서 쉬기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잎도 푸르고 잔디도 푸르고 꽃이 많이 있으면 여기서 쉰다면 힐링이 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염 탈란시아드가 하나 외롭게 보이고요. 여기는 넓이가 약 6,000평이라고 합니다. 향나무 내음을 맡으면서 천천히 산책을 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향나무 향이 은은하게 풍기는 정원입니다. 이런 길에서는 사진 찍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진 찍을 곳이 참 많네요. 평온하고 안락하고 여유 있는 분위기를 보여주는 여기는 전남 구례에 있는 천개의 향나무숲 정원입니다. 사색의 길이라는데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참 향나무가 많습니다. 향나무는 측백나무과죠. 그리고 태우지 않아도 이렇게 은은한 향나무 향이 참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향나무를 태워도 우리 흔히 말하는 향냄새가 나서 향을 피우는데 이 향나무가 많이 사용되죠. 향나무에 장식품을 걸어 두었네요. 향나무 사이를 걸으면서 생각을 비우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부엉이 모양의 돌이 많은 곳이네요. 작은 돌, 큰 돌 모두가 부엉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참 창의적입니다. 어떻게 이런 돌들을 부엉이 모양으로 만들었을까요? 참 신기하고 재밌네요. 여기는 곳곳에 쉴 수 있는 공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족들과 같이 와서 숲속에서 이렇게 여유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휴식하기 참 좋은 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금목서인지 은목서인지 목서 계열의 나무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는 카페도 있고 그리고 다양한 테마의 정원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향나무 향에 취해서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전남 구례 화엄사 옆에 있는 천개의 향나무숲 정원입니다. 감사합니다.